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자, 오늘은 4번 담마의 노래 4번 게송이죠. 법보에 귀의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목숨 걸고 귀의합니다. 시방과 삼세의 인드라망 같은 모든 우주에 항상 머무시는 모든 담마님께. 네, 지난 시간에 불보에 귀의합니다 했었죠. 이번에는 법보에 귀의합니다. 보배 중에 보배는 삼보라고 하는 것이죠. 부처님 당시에 인근 국가에 전염병이 돌고 극심한 가뭄으로 시달렸을 때 부처님이 그 나라에 가셔서 도착하자마자 일주일 동안 소나기가 내려서 몇 년 동안 한 방울도 안 오던 비가 일주일 동안 소나기가 내려서 깨끗이 물청소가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거기 가서 보배경을 설하고 그 보배경을 설한 물을 뿌리니까 전염병이 씻은 듯이 나았다. 또 보배경을 설할 때 이 하늘의 천상에 천신들이 강림을 했습니다. 천신들도 보배경을 듣고자 강림을 한 거예요. 천신들의 왕인 제석천왕을 비롯해서 무수히 많은 천신들이 내려오니까 악귀들, 역귀들이 다 도망을 쳐버렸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가뭄과 전염병과 악귀들의 출몰이 삽시간에 정돈이 되어버렸습니다. 기가 막히죠. 그래서 이 보배경, 이게 바로 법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법보, 법보 그러면 법보가 뭐지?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법보 중에 법보는 바로 경전이고 경전 중에서도 게송이 바로 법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이 담마의 노래, 이게 법보예요. 법의 보배. 이거를 정말 지극한 마음으로 목숨 걸고 귀의합니다. 누가 나보러 너 이 책 없앨래? 아니면은 너가 죽을래? 이 책을 없애느니 내가 죽겠다. 이게 바로 목숨 걸고 귀의하는 거라고.
그래서 이 법보에 귀의한다는 거는 부처님의 게송에 귀의한다는 소리고, 게송을 만나야 사람들이 윤회에서 해탈할 수가 있어요. 가치관이 전환이 됩니다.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는 사람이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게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 중에 중요한 거는 안목이 높아져야 되는 거예요. 가치관이 달라져야 되는 겁니다. 한 가지 가치관만 거기서 고집을 하고 있으면요, 절대 발전이 없습니다. 가치관이 바뀌어야 돼요. 일반적인 사람들이 말하는 보배는 뭡니까? 다이아몬드, 루비, 사파이어, 뭐 크고 좋은 집, 뭐 좋은 자동차, 뭐 이런 거를 나의 재산 1호, 보배 목록 집어넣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는 한 그 사람은 결코 벗어날 수가 없어요. 해탈이라는 거는 우리가 해탈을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는데 해탈은 쉬운 겁니다. 술을 먹던 사람이 술을 끊어서 다시 술을 생각 안 해. 술에서 해탈한 거예요. 담배 피던 사람이 담배 끊어서 다시는 담배 안 펴도 돼. 담배에서 해탈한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해탈해서 자기 몸에서 해탈하고 이 몸이 내 몸이다, 이 마음이 내 마음이다 라는 데서 해탈하면 그게 최상의 해탈이죠. 이거는 부처님의 게송을 듣지 않으면 해탈할 수가 없어요. 왜? 내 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바타입니다. 내 마음이 아닙니다. 아바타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보면 해탈하기 쉽습니다. 조그만 것부터 집착을, 애착을 놓기 시작하면서 해탈이라는 이런 거구나. 자유로워지는 거구나, 내가 거기서부터. 이렇게 체험하고 나중에 몸에서 해탈하고 마음에서 해탈하면 최고의 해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디 금생에 해탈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